여러분 안녕하세요. 콜라겐 닥터 닥터리입니다. 이전 편에서는 그 먹는 탈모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탈모약이나 바르는 약과 함께 병행하면 좋은 시술 중에서 모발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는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탈모치료주사, 모낭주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탈모치료 주사라고도 하는 그 모낭주사가 대체 뭔가요?
이 주사는요, 모낭 주위에다가 모발 성장에 도움을 되는 어떤 영양 물질들을 주입해서 모낭 성장도 촉진하고 모발이 더 싱싱하도록 도와주는 이런 주사들이에요. 여기에는 보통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이 피알피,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이라든지 아니면 태반, 그리고 요즘 각광받고 있는 줄기세포 배양의 엑소좀, 뭐 이런 것들 모낭 주변에다가 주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알피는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이라고 해요. 우리 개인의 이제 피를 뽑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성장인자가 풍부한 혈소판 이런 거를 이제 채취해서 자신의 것을 주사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피알피 안에는 여러 가지 모발의 성장을 촉진해주는 인자들이 많이 있고요. 혈관 생성을 촉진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이런 물질들입니다.
그 약간 피알피가 의학적으로도 효과가 좋다고 그런 많이 나와 있는.
그렇죠. 피알피는 의학적으로 가장 많은 논문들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본 모발 탈모 치료 가이드라인에도 피알피 치료는 이런 일반적인, 어, 먹는 약인 어떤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그리고 바르는 미녹시딜 이런 거와 동일한, 어, 수준의 권고를 받고 있어요. 모낭은 한번 메조테라피로 주사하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요. 그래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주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메조테라피의 치료 효과는 두 가지로 나눠요. 첫 번째는 이런 직접적으로 두피를 찔러서 주는 자극 효과, 그리고 약물이 주는 영양 성분, 유효한 성분, 이 두 가지가 바로 메조테라피의 키포인트인데요. 비타민이나 미네랄, 이런 보조 효소들 이런 것들을 함께 주사하게 되면은 확실히 모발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줄기세포 주사는 모유두 세포의 이런 성장과 분화를 촉진시켜주는 천연 성장인자를 두피에 치료해주는 거예요. 요즘 그 엑소좀이라고 하는데 이 줄기세포 중에서 아주 미세한 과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줄기세포가 들어가면은 걔가 어떤 시그널을 분비하는데 그 시그널이 바로 엑소좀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엑소좀을 주사해서 모발이 잘 자라나게 하고 새로운 모발이 생성되게 하고 성장기가 촉진하게 하고 휴지기를 줄이고 이런 여러 가지 작용을 해서 혈액순환도 촉진하게 하고 그래서 두피 환경을 전체적으로 개선시켜 주는 것이 바로 줄기세포 치료입니다.
원장님, 그 탈모약은 남성들에게도 좋다고 하셨잖아요.
어. 음.
그러면은 이 모낭주사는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모두에게 좋은 거예요?
네, 맞아요. 보통 이제 남성들한테는 약물이 있으니까 좋은데 여성형 탈모는 어떻게 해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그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 자체가 모발 성장을 촉진해주고 성장기를 훨씬 더 길게 해주고 점점 점점 모낭이 축소되는 것을 줄여주고 남성형이든 여성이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모낭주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탈모약보다 돈이 더 많이 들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이제 효과면에서 비용 따졌을 때 가장 좋은 모낭주사는 뭐가?
우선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까는 거는 약물 치료고요. 약물 치료를 하면서 이 탈모 치료 그 모낭 주사를 같이 해주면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데요. 모낭 주사 여러 가지 소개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비용 효율을 따진다고 하면은 그래도 논문이 가장 많은 것이 바로 모낭 주사 중에서는 피알피죠. 그래서 피알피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맞게 하고, 피알피와 함께 엘엘엘티라 해서 low level laser therapy가 있어요. 이것을 함께 같이 해준다면은 그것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또 엑소좀 줄기세포 배양액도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제 보수적인 유럽 가이드라인에는 이게 채택이 되지는 않지만 일본 가이드라인에는 그래도 권고할 만한 수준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이게 이제 새로운 치료이기 때문에 향후 어떨지 모르지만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임상적인 경험으로는 엑소좀 주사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은 세안 얼븀 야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구멍을 내놓고 자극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런 피알피나 엑소좀, 태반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 훨씬 비용 효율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봅니다. 예, 보통은 초기 집중 치료는 두세 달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한 세 달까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맞기를 권해요. 세 달간은 왜 보냐 하면은 모발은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머리가 항상 똑같이 이렇게 자라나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에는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이런 세 가지 종류의 <laughs> 모낭들이 그냥 같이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 보면은 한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는 매일 탈락하고 있어요. 그 밑에서 새로운 모낭이 나오는데 이 휴지기가 보통 이, 삼 개월로 보거든요. 그래서 휴지기가 지나야지 이 약물이 효과가 있다 없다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휴지기는 이 탈락해야 할 모낭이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서 새로운 모낭이 쫙 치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쉐딩 현상이라 해가지고 선생님 난 치료 관리받고 있는데 오히려 머리가 더 빠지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세요. 그거는 신생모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미 죽은 머리, 탈락되어야 될 머리가 한꺼번에 훅 빠지는 경우, 이런 걸 쉐딩 현상이라 하거든요. 그 휴지기가 한 삼 개월 정도 기간이기 때문에 한 삼 개월간은 매주 치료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주 단위로 한 두세 달 정도, 사에서 육 개월 정도가 지나면 안정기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주기로서 이렇게 치료를 꾸준히 이어간다고 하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예, 다시 정리하면 초기 집중기간, 휴지기가 끝나는 한 삼 개월, 이, 삼 개월은 매주, 그 다음에 효과를 보고 나서 한 삼 개월까지 더 싱싱한 모가 많이 자라야 되니까 그때는 이 주에 한 번 정도, 그 다음은 유지기 쭉 장기적으로 끌고 가야 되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꾸준하게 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탈모가 진행하기 전에 무조건 병원에 와서 어, 정확한 진단을 하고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게 되면은 식습관이라든지 생활습관, 인지치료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하시면 여러분은 상당히 희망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었다고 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